2019년 9월 2일 월요일장입니다. 벌써 이제 9월달이네요. 이제 가을도 오고 바람도 조금씩 시원해지는데 일단 시장은 바닥을 좀 다지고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금 더 이제 적극적인 대응을 할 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힘든 시장이 왔지만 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반등할지 뭐 그건 모릅니다만 어쨌든 시장은 좀 바닥을 다지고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 매매에 있어서도 속도를 조금 더 높여서 대응할 필요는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뭐 미증시부터 보겠습니다. 미증시는 항상 견조하죠. 근데 특징적인 흐름을 보면은 변동성이 진짜 커졌어요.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보시면 미국 증시가 변동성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런데 8월 들어선 변동성 엄청 큽니다. 상승할 때 급등, 하락할 때 급락하는 모습들, 위아래 등락폭이 확실히 달라졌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만큼 약간은 좀 불안정한 시장일 수 있는데 그래도 하방 경직성은 강하다. 고점 돌파를 다시 한번 시도하는 그런 모습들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난주 같은 경우 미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이 됐어요. 왜냐면은 그 지표가 좀 엇갈렸거든요. 그러니까 7월 개인 소비 지표가 괜찮았는데 개인 소득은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그러니까 지표가 엇갈렸는데 사실 이제 두 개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고 보면 개인 소비가 조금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표는 괜찮게 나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 특히 이제 그 무역 분쟁 관련된 게 핵심 포인트인데 중국에서 약간 유화적인 언급을 지난주에 했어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일단은 뭐 추가 관세를 막는 것이 중요하다 뭐 이런 언급을 했어요. 그러면서 분쟁 완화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지난주 지수가 상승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 GM의 제너럴 모터스죠. 중국 공장을 미국으로 갖고 와라 이런 트위터를 또 날렸어요. 그러니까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감도 다소 약화가 됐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제 도이체방크에서 인상적인 언급을 하나 했는데요. 중국이 미국과의 무역 분쟁 장기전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미국의 차기 정부와 협상 가능성도 검토하고 있다. 이런 언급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잖아요. 중국은 시진핑 주석입니다. 근데 중국은 원래 그 주석의 임기가 10년으로 고정이 돼 있었는데 작년인가 정도에 이걸 없애버렸어요, 사실상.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이 장기 집권의 발판을 마련을 했다는 거예요, 결국은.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어쨌든 내년까지입니다, 임기가. 그러니까 그 다음 정권과 협상을 하면 더 수월하지 않을까? 라고 중국에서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내년에 재선에 성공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난달에 이제 미국 언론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트럼프 정책에 대한 지지율이 40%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재선을 장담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만약에 진짜 중국이 트럼프 제끼고 다음 정권이랑 무역협상하자라는 생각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건 트럼프에는 굉장히 악재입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을 하기 위해서는 미중 무역 분쟁을 어느 정도 해결해 놓는 게 좋거든요. 그래야지 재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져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중국의 진짜 생각인지 아니면 도이체방크에서 어떤 뚜렷한 근거 없이 이런 언급을 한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밝혀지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미중 무역 협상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질 수도 있다. 이런 부담감이 현재 반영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무역 협상에 대한 결과를 여전히 낙관할 수가 없고 이에 대한 부담은 언제든지 반영될 수 있다는 점을 염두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9월 1일 기점으로 이제 추가 관세 부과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원래 9월에 워싱턴에서 후속 협상을 하기로 했어요, 양국이. 근데 지금 9월 1일 날 관세가 또 부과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후속 협상이 진짜 이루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좀 있어요. 그래서 9월 워싱턴 후속 협상 날짜가 잡히는지 이걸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날짜가 일단 잡힌다라고 한다면 시장은 한 템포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염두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증시로 이제 넘어오면 이번 주도 역시 주목할 부분은 무역 협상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9월 달에 구체적인 무역 협상 일정이 잡히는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걸 보시는 게 좋겠고요. 이번 주에 이제 글로벌 이벤트를 보면 연준의 베이지북 공개가 있습니다. 네. 베이지 색깔이라고 해서 이제 베이지북이라는 명칭이 붙은 건데 미국 각 지역의 경기를 설명해주는 보고서죠. 그래서 미국의 지역별 경제 상황에 대한 점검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런 결과에 따라서 미국의 금리 컨센서스에 대한 변화가 나타나죠. 그게 이제 또 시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베이지북에 어떤 언급이 담겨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시는 것이 현재 시점에서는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경제지표도 많이 예정돼 있습니다. 중요한 지표가 중국의 이제 차이신 제조업 지수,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발표가 돼요. 이게 두 개 다 이제 8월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의 차이신 제조업 8월 지표, 그 다음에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 지금 예상치는 7월 달이랑 별로 큰 변화 없이 나올 것으로 현재 시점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뭔가 의미 있는 변화, 크게 뭐 좋아진다든지 나빠진다든지 이러면은 그 지표 결과에 따라서 지수가 연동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차이신 제조업과 ISM 제조업, 두 가지를 주목해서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또 주말에 한 가지 주목해볼 이슈가 그 IFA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국제가전박람회입니다. 베를린에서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국제가전박람회기는 한데 여기서 스마트폰이나 이런 모바일 제품들이 많이 공개가 돼요. 그래서 삼성이나 LG의 새로운 스마트폰 공개가 전망이 됩니다. 그러니까 IT 부품주가 조금 움직일 수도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이번 주 후반에 있을 IFA를 대비해서 IT 부품주에 대한 관심도 어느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코스피 지수를 보면 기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이게 이제 그 전고점까지 이제 지수가 왔잖아요. 보시면은 전고점까지 지금 지수가 왔어요. 그쵸? 그래서 이 전고점 돌파를 시도할 수 있을지에 대한 판단, 이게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해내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패턴상 약간의 이제 이중바닥 비슷한 패턴이 나와요. 그쵸? 네, 저점도 보시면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잖아요. 이거는 돌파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만약 이번 주에 만약에 이 고점을 돌파해서 안착시켜 놓으면 다음 주에 추가적인 반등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지수로는 한 1973포인트 정도 대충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1973포인트를 올려 세우면 조금 더 주식 비중을 늘리는 적극적인 대응을 하시고, 그렇지 않고 전고점 저항에서 좀 무너진다 라고 하시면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는, 네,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이번 주 시장을 가장 대응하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 일정과 간단한 이제 전략적으로 체크할 부분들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주에도 역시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도 개인 투자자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성공 투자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